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홀리입니다. 2024년 11월 18일부터 11월 19일 오전 2시까지 새벽 2시에요. 판매하는 밴시 품목 중에 PVE에서 괜찮은 거 하나가 약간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한데 뭐 괜찮은 거 하나가 있어가지고 추천드리려고 왔습니다. 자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베테랑이나 이미 무기가 많으신 분들은 무시하셔도 되는 거니까 나가시고 초보자들만 보시기 바랍니다. 어떤 품목이 있나 살펴보도록 하죠.
그래서 누가 이겼나요?
자, 밴시는 하루에 한 번씩 제가 물품이 다른 걸 가져오고 특성도 다른 걸 가져온다고 했죠. 오늘 5개의 품목 중에 다 구리구리한데 단 한 개 명령법만 괜찮습니다. 이것도 약간 애매한데 그나마 낫습니다. 왜 낫냐면은 일단은 정찰소총이고 고위력 프레임입니다. 여기에 물리진동이 붙어 있어요. 물리진동은 6발을 한 타겟에 쏘면 물리진동이 팡 터지는 겁니다. 얘 때리고 쟤 때리고 쟤 때리고 따로따로 6발 때려봤자 발동 안 합니다. 한 놈한테 6발 때려야 되는 거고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난이도에서 못 써요. 저난이도에서는 대부분 고위력 프레임은 몇 방 빵빵빵 쏘면은 끝나. 6발 하기 전에 이미 죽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난이도에서는 노란색 몹 많이 나오는 곳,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몹 중에 좀 덩치 큰 애들 있죠? 체력 많은 애들, 그런 애들 많이 나오는 곳에서 쓸 수 있고, 중난이도나 고난이도 가면은 많이 쓸 수 있지만 어차피 빨간 피 몹에는 못 씁니다. 요 고위력 프레임은 정찰이나 핸드 캐논은 못 써요. 6발에 발동이 되기 때문에. 대신 발동되면은 데미지가 큽니다. 이 고위력 프레임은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, 이게 왜 쓸만하냐? 자, 총열은 새로움이나 영장총열 둘 중에 하나를 아무거나 써도 되는데 새로움 쪽이 조금 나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팔탄창이랑 여기 걸작 재장전 두 개가 딱 있어갖고 재장전이 구린데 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신속발사인데, 신속발사가 5stack이고 그 스택을 발동하려면 헤드를 때려야 되지만 한 2stack만 되면은 기본적으로 재장전 속도를 이거 두 개가 올려주기 때문에 소총은 그나마 재장전이 낮아도 빨리 재장전을 할 수 있어요. 신속발사까지 발동하면 엄청 빠른 속도로 재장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재장전이 빠르면은 물리진동과 시너지가 맞아요. 물리진동과 시너지가 맞는 거는 재장전을 안 해도 되는 특성 같은 거, 탄약대감기나 뭐 그런 거 같은 게 필요하고, 아니면 재장전이 빠르게 된다거나 두 번째 열에 탄창 같은 게 붙으면 훨씬 유용합니다. 근데 이건 재장전이 커버가 되잖아? 그리고 여기도 재장전이 있어. 그러니까 재장전으로 계속 때리는 걸 보조하는 거예요. 물리진동을 사용해 갖고. 그래서 이거는 PVE 고난이도 정도에서 상당히 좋고, 괜찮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추천해 드리는데 제가 보기에는 막 강추할 만한 건 아니에요. 고위력 프레임이 너무 사격 속도가 느리기도 하고 안 맞는 사람한테는 안 맞을 수 있으나 또 이게 괜찮은 사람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자, 아무튼 요거 말고 다른 무기는 없으니까 요거 혹시나 관심 있으시면 꼭 하나 사서 한번 물리진동의 맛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나머지는 다 구리니까 보지 마시고 요것만 생각을 해보세요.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시 봅시다. 바이바이.